스파이크 설치 완료.
뒤치 조심.
와, 뒤치 조심이라고 대놓고 했는데 바로 안돼.
야, 이거 인바 다 했다.
인정. 전화번호만 아니었으면 다 괜찮았어. 뭐야, 이걸 누가 또 샀어?
전번이 뭐가 문제예요?
아이, 일일이 가리기 귀찮아요.
아, 방송인?
혹시 뭐 방송 나가거나 영상 올라갈 때 그쪽으로 전화 가도 너무 억울해하지 마요.
저 방송이에요?
전번으로 닉네임 설정한 건 너예요.
저 이지랄한 거 나가는 거예요?
하고 있어요. 네, 당연하죠.
약간 편집 부탁드립니다.
싫은데?
저도 영상 찍고 있는데.
유튜브예요?
하긴 하는데. 와.
아이,
죄송합니다.
네오님은 좀 분발해야 될 듯.
나 쉽지 않다.
아이고.
아이, 클로브님 나가주지.
뭐라고요? 전기톱 소리 때문에 안 들려.
아니, 우리 네오님
드론 배치 중.
우와! 태호 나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설치 완료.
까비? 어, 나 잘했죠.
요.
감사. <laughs>
전에 죽이는 거야.
앙, 앙, 앙.
어떤 전기톱이 그렇게 울죠?
아, 전기톱 흉내였어요? 아니, 그냥 원래 상태가 안 좋은 줄 알았어요.
이런 개새끼.
스파이크 설치.
내 서늘한 감각 지옥 참마도가.
지금 채팅 칠 때야. 지금 스파이크가 네 손에 있는데 지금.
들어오는.
와.
What?
나줘.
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참네. <laughs> 내가 대체 무슨 팀이랑 게임을 하고 있는 거지?
와, 근데 진짜 스킨 폭력적이다.
내 아가리가 폭력적이죠. 개짓거리 하지 마시고요.
나이스.
나이스.
아, 맞아. 이기고 있는데요.
이걸로 끝이다.
와, 궁을 이렇게 버려?
망란데?
아, 그렇네.
와, 태호님 진짜 감없네요.
아.
와.
궁을 그렇게 버려?
망란디.
아무리 망라라 해도 왜 궁을 그렇게 버리시나요? 이거 좀 감 뒤진 겁니다, 이거.
망란디. 망란디.
<laughs>
님은 왜 자존심 버림?
왜 자존심을 버렸냐고요? 그래야 돈이 들어와요.
현실적인 분이네.
좀 알 거 아니에요? 방송 보다 보면 됐어, 잡아. 그렇지.
와, 맹사.
어우, 야, 나 퍼펙트 매치 처음 해본다. 와, 13대 0은 와. 근데 네오님 총 드는 게 정말 네온이랑 잘 어울리. 아니요, 정말 네온을 하셔야겠다. 아, 안 할게요. 아, 까비. 너무 갈 데가 없는데?
전반전 최종 라운드.
Teabagging을 해? Teabagging을 해? 씨발. What? 아니 왜 자꾸 다들 연막샷 당하는 거야? 와! Nice! 아, 저 계속 이겨서 기분 좋은데 전기톱 흉내 좀 내도 돼요?
귀찮게 뭐라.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리 줄여주세요. 다시 들어오라 해주세요. 됐어요. 다 했어요. 이거를 어떻게 이끌어갈까? 이거를
이거 이기면 얼마?
난 돈이 없어. 정말 많이 없어.
뭐 5,000원 받아서 국밥이라도 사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나? 그 요즘 국밥도 10,000원 하는데 육개장에 5개. <laughs> 맞네. 베스팀. 감히 내 전기톱 소리를 안 들으려 해? 내 전기톱 소리가 무슨 청소기인 줄 알아? 엄마도 내 방에 청소기 들고 허락도 안 받고 막 들어오잖아. 나도 허락도 없이 막 내뱉을 거야. 전기톱 소리. 뭐.
Two to the one, from the one to the three. I like good pussy and I like good trees. Smoke so much weed you wouldn't believe. And I get more ass than a toilet seat. Three to the